안녕하세요. 저는 호사원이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삼십 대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도봉박홍기 방송에서 이천십오 년 방송 피해자분들에게 사죄를 드린다는 영상을 보고 응원차 영상을 저는 올렸어요. 어, 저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하고 지금 이슈에 대해서 기록을 남겼습니다. 우선 제 채널이 뭔지 모르고 유입되신 분들에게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이고 제가 삼십 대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개인적인 생각을 기록을 남기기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더 쉽게 말해서 이천십구 년판 싸이월드 미니홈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왜 추가 영상을 더 제작을 하느냐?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도봉박홍기 안티분들이 장문으로 글을 남기셔서 일일이 대답하기 힘들어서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것 두 가지만 말할게요. 첫 번째, 장문으로 자신의 피해를 남기신 분이 있어요. 그분에게 답변을 드릴게요. 정말 피해를 당하셨거나 자신의 주장이 사, 사실이면 직접 도봉 박홍기님께 찾아가서 말하세요. 방송에서 진짜 피해를 입었으면 와서 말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뭐 마포에 팔억인가 뭔가 하시는데 전 팔억도 없고 투자할 돈도 없어요. 그냥 거지입니다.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뭐 억소리 하십니까? 두 번째, 호사원씨 나서지 마세요. 사실 이분 때문에 추가 영상을 다는 겁니다. 저는 남 앞에서 막 나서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이게 지금 나서는 건가? 유튜브는 자신만의 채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제 영상이 뭔가 저질이고 피해가 간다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를 주거나 뭐 추천을 안 하겠죠. 그건 유튜브가 할 일입니다. 당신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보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곳인데 제 자유를 억압하십니까? 꺼지세요. 칭찬, 응원 메시지를 받아서 좋은 반면에 요상한 안티인 것 같으면서 아닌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하트를 줘야 돼 말아야 돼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하트를 주는 이유는 제 영상에 시간을 투자해서 봐주시고 제 영상으로 인해서 시간을 쓰고 가신 분들에게 죄송합니다 라는 의미로 저 나름대로의 감사의 표시로 하트를 주고 있어요. 부족한 게 있으면 저는 그걸 보고 채우고 고치고 그래서 더 유심히 보기 위해 댓글을 또 열어뒀어요. 그런 분들을 비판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애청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년 동안 영상을 보고 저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공부도 하고 책도 사보고 싶어서 사고 그분 영상은 또 제 취향이 맞아서 좋아하게 됐어요. 모든 걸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끔 영감을 주신 영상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보게 된 겁니다. 그분을 뭐 신처럼 숭배한 적도 없고 그분 말 듣고 투자한 적도 없어요. 집을 사고 팔고 할 정도의 돈이 없단 말이죠. 단지 제가 몰랐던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참고만 할 뿐이지 그분이 사짜냐 진짜냐 저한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건 각자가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한 번뿐인 인생 맛나게 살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자유롭게 제 의견을 표현할 거고 앞으로도 유튜브 안에서 저의 소신을 당당하게 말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호사원이었습니다.